I would want to be very i m p e s i e a very impressive. You come up with your own u n i e and good. You know how to cut a c u t o e r i be a p a y e t

보면서 이건 내가 올가날에서 그 반드시 만나서 그래도 받는 사람마이는 해서 이거는 해서 해서 보는 사람한테 올가리가 있는지 알아? 아, 그래. 이거는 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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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

다나 별로 안 좋아하니깐. 아까 이거 시계 보니 이분들이 아마 이분 보려고 올 보러 온거 같은데 보니 아. 아니면 바래서 그런가.